비타민 비원이 풍부하고 에이지이를 억제하는 돼지고기. 당연히 뭐 여선, 여기서는 우리가 삼겹살처럼 구워 먹는 거 말고 수육 삶아 먹는 거 말씀하시는 거겠죠. 비타민 B군 중에서도 비원과 비식스에 강력한 에이지이 억제 기능이 있다는 것이 알려졌다. 돼지고기는 비타민 B군이 풍부한데 특히 비타민 비원이 소고기의 무려 열네 배에서 열아홉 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비타민 비원은 우리 온몸 속의 당화를 억제하여 노화를 방지할 뿐 아니라 면역력 향상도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부위에 따라 함유된 성분이 다른데 아연은 특히 어깨, 등심, 안심, 간 등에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제대로 먹는 법 한번 볼까요? 돼지고기의 비계에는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는 포화지방산이 많이 들어가 있으므로 제거하거나 삶아서 먹자. 비타민 비원은 물에 잘 녹기 때문에 몸속에 저장이 안 된다. 그러니까 매일